아, 우리 교육받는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상가중개 실무과정을 맡게 된 김명식 강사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일 대일 개인 코칭 개념으로, 어, 이 과정을 오프라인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과정을 배우시고 실무에 가셔서 잘 적용해서 지금 잘하시는 우리 대표님들 보면 사실 제가 돈 버는 게 아니도 불구하고 제 배가 부를 정도로 많은 만족감과 보람을 느끼고 있는 현재 오프라인 상황 그렇습니다. 제가, 어, 이번에 그 온라인 강의를 시작한 계기는 사실 멀리서 제 강의를 제 코칭 받고 싶어 하는 분 사실 많이 있는데, 이런 분들한테 혜택을 못 드려서 차일 미루다가 아, 드디어 이제는 큰 마음 먹고 온라인 과정으로 해서 약 부담 안 되는 십 분 정도 강의로 만들다 보니까 대략 한 백사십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 동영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의를 만들어서 지금까지, 어, 멀리 멀어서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온라인상으로 강의를 제공해 드리고자, 어, 본 상가중개 실무 강의를 만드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과정을 배우셔야 할 분들은 바로 이런 분들입니다. 저 개업공인중개사에 도전하고자 하는데 잘 모르신 분들이 있죠. 그리고, 어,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매매, 임대를 전문적으로 성취하고자 하는데 진짜 내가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한데 물어볼 데는 없고, 이런 분들 꼭 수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으로 상업용 부동산 매매, 임대 시장을 배운다 하면 제 강의 약 스물네 시간 정도 될 텐데, 이 과정을 배우신다 하면 다른 파트인 우리 아파트라든가 도시형 생활주택, 뭐 오피스텔, 어, 뭐 토지 다양하죠. 이 분야도 거의 맥락이 같기 때문에 잘 활용해서 잘 할 수 있으리라 잘 생각이 됩니다. 아, 제 지금 이 과정은 배우시면 알겠지만 뭐 제가 뭐 유명한 법대 교수도 아니고 민법 교수도 아니고 저는 교수가 아니고 실무에서 실제 실무에서 우리가 활용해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쪽에, 어, 포커스 맞춰 있다 보니까 저는 철저하게 이론보다는 실무 위주로 예, 강의를 예, 진행한다는 점 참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커리큘럼 자체도 이론은 최소화하고 나머지 부분은 최대한 우리 실무에서 실제로 쓸 수 있는, 오늘 강의 십 분을 듣고 바로 십 분을 활용해서 바로 매출을 두 배, 세 배 업할 수 있는 시-, 실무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습니다. 우리 중개사분들 물론 많이 배우고 열심히 하신 분도 많지만 정말 게으르신 분도 많죠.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앞으로는. 정말로 우리가 배우지 않고 어떠한 결과를 기다린다는 건 정말로 도둑놈 심보입니다. 노력하는 자만이 이제는 부동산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고, 특히 상가 시장이나 토지 시장에서 배우지 않고 나만의 차별화 전략, 나만의 전문화된 뭐 세금 쪽 마찬가지겠죠. 이런 분야로 전문화된 지식 없이는 절대로 부동산 시장, 특히 상가 시장, 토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고 장담, 제 장, 장담컨대 말씀드립니다. 꼭 지속적인 교육을 받으시라고 꼭꼭 말씀드리면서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커리큘럼 목차를 알아보는 시간으로 짤막하게 하겠습니다. 자, 피피티를 띄워놓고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나도 이제 쫄지 말고 당당하게 상가 중개하자. 목차입니다. 목차. 목차입니다. 자, 크게 보면 목차는 입문 과정이 네 시간이 있고요. 현장 실무 과정이 여덟 시간, 그다음에 고급 기법 and 판례 과정이 열두 시간에서 총 스물네 시간인데 <clears throat> 이걸 제가 주제별로 해서 짤막짤막하게 지루하지 않게 제작해서 어, 수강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입문 과정을 보게 되면 입문 네 시간에 어떤 걸 배우냐? 일단 부동산 중개 유형과 상가 중개 필수 요건 및 유형에 대해서 배우고, 중개보수 요율표엔 상가 중개를 왜 도대체 해야 하는지, 그리고 상가 임대차 보호법 키워드를 반드시 공략해야 됩니다. 이걸 모르고서 우리 건물주, 뭐 임대인, 뭐 매수인, 임차인 만나서 답이 안 나옵니다. 정확하게 알아요. 정확하게. 대충 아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그리고 상가 권리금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상가 업종별 인허가 방법에 대해서 허가냐, 등록이냐, 신고냐, 아니면 자유업종이냐 여부에 대해서 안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전으로 임대료 인상하는 정확한 계산법, 임대료 구하는 거, 대다수 공인중개사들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정확히 알려드리겠고, 그리고 어, 상식적인 선에서 우리 병, 약국 중개에 대한 기본 상식을 입문 네 시간에 통해서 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장 실무 과정인데, 현장 실무 과정은 말 그대로 어, 예를 들어서 대표님들 우리 사무실에 전혀 부동산 모르는 새로운 신입 직원이 입사를 했을 때 이 입사한 직원이 처음에 출근해서 계약을 써 작성해서 고객 관리까지 처음부터 아예 무에서 아예 모르는 직원이 <laughs> 계약서를 쓸 때까지 그 과정, 일련의 과정들을 쭉 순서대로 녹아놨다고 풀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다시피 상가 중개 현장 플로우, 영업계획서 작성 및 실제 영업계획서 작성 사례를 보고, 상가 매물 작업을 온라인, 오프라인 어떻게 하는지, 상가 매물 접수, 매매일 때, 임대일 때, 권리금일 어떻게 하는지, 매수일 때, 임차일 때 매물 접수를 어떻게 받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그리고 아, 상가 아, 매물 받았으면 홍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상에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는지, 오프라인 어떻게 홍보를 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 그리고 우리 현장 안내를 하다 보면 어, 진성과 가성 손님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진성 손님 뭐 가려는 방법부터 현장 안내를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으로 뭐 계약을 이끌을 수 있는지 대해서 살펴보고, 그리고 고객과 협상할 때 우리가 말 단순하게 어, 구두로 말하는 게 아니라 고객을 내보낼 때 수익률표라든가 아니면 매물 보고서라든가 이런 모든 부분들을 어, 서면으로 해서 고객한테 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익률표, 의향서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상가 계약서 예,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포 양도 양수 계약할 때는 계약서 두 장을 쓰시죠. 첫 번째가 권리금 계약서, 두 번째가 본계약인 임대차 계약서를 쓰잖아요. 그런 거하고 확인설명서 등 기타 상가 계약서 관련된 어, 기본적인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인 대 개인이 아니고 우리 에프앤비 프랜차이즈 대행 업체와 계약할 때 쓰는 계약서, 우리 한방에 있는 한 장짜리 계약서가 아니라 정형화된 풀어져 있는 디테일화된, 디테일화된 되어 있는 어, 우리 프랜차이즈 계약서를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가 권리금 어, 세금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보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중개보수를 잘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계약을 했으면 그 다음에 계약자로부터 어떻게 소개를 끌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부분도 우리 중개사분들 고객 계약하고 나서 땡치면 안 됩니다. 이 계약으로 인해서 고구마 줄기를 파야겠죠. 그럴 때 소개받는 거는 습관이거든요. 그 습관 들이는 방법. 그리고 상가 중개 시 우리가 좀 핸드폰, 노트북 안 치나면 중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에서 어플, 우리가 중개할 때 기본적으로 해야 할 어플에 대한 소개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속 중개 제, 전속 중개를 받기 위해서 전속 중개 제안서를 쓰는 부분과 컨설팅에 대한 부분도 언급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뭐 담배법이라든가 뭐 전기 증설할 때 그 비용이 얼마 들어가는지 이런 부분들도 잘잘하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말고 실제 커리큘럼은 없지만 중간중간 업종별 팁들은 계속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급 기법 열두 시간 가장 길죠. 이 시간에는 우리가 어, 상가 입점 체크하는 방법, 어, 내가 어, 상가를 소, 소개하는 자리에 들어오고자 하는 임차인과 업종이 매칭이 돼서 정상적으로 입점이 돼야 되는데 잘못될 때 인허가 안 되는 부분이 있죠. 이럴 때 중개 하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상가 입점 체크하는 방법이라든가, 그다음에 용도 변경에 대한 부분은 가장 기본적이겠죠. 그런 부분과 업종 제한하는 부분, 그다음에 상가에 이제 다양한 부분이 많잖아요. 근데 업종별로 업종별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육환경보호법에 의해서 보호구역이라든가 유해업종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학원법 당연히 봐야겠죠. 학원교습소, 그다음에 하수도법에서 하수도 운이자 부담금이라든가 정화제 용량 계산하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만 있으면 됩니다.
소방법 가장 중요한 다중이용업에 해당되는 부분과 소방필증에 대한 부분 언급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부분인 주차장법, 우리가 부설주차장, 주차 대수 이런 거에 대한 계산, 기본 계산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업종별 창업 안내에서는 몇 가지 사례로 실제, 어, 사례를 드려서, 어, 입점 체크하는 방법도 안내해 드리고, 상가 투자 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중개사지만 우리가 중개사가 정확히 상가 투자 포인트를 모르고 고객한테 브리핑한다는 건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우리 중개사가 아파트 단지 상가 투자할 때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 일반 상가 투자할 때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 기본적인 맥락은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공인중개사분들이 놓치는 상가 매매 때 놓치는 상가 아니면 건물 부가가치세 계산하는 방법은 처음 A부터 Z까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괜히 힘들게 세무사님한테 매매하는데 이거 부가세 얼마 나와요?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돈 드리면서 사정하지 마시고 내가 직접 계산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속중개 제안서 어, 과제도 한번 내드릴 테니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 상가 관련된 우리 세금 있죠? 예, 취득할 때 취득세, 보유할 때 재산세, 그다음에 처분할 때 양도소득세, 이 관련된 기본적인 상가 관련 부동산 세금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커리큘럼 자체는 총 스물네 시간으로, 스물네 시간으로 커리가 짜져 있습니다. 철저하게, 어, 제가 이론은 최소화로 하고 현장 실무는 최대로 시간을 활용해서 우리 공인중개사 여러분들, 대표님들 이 강의 들으시고 실천하셔서 반드시 지금 매출의 두 배, 세 배, 다섯 배 이상이 나오는 강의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하나하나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스폰지처럼 쫙쫙 빨아드셔서 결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커리큘럼 소개 마치겠습니다. 첫 시간이니까 한번 다 같이 한번 외치겠습니다. 파이팅! 자, 파이팅!